X에 대한 2차식 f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고 합니다. 자, 가조건을 보면 주어진 3차 다항식을 fx로 나눈 나머지는 gx고요. 그리고 나 조건은 똑같은 다항식을 이번에는 gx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fx가 포함된 식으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일단 가 조건과 나 조건을 우리가 식으로 먼저 한번 표현해 볼게요. 자, x세제곱 더하기 3x제곱 더하기 4x 더하기 2라는 다항식을 fx로 나눴어요. 자, 몫을 q1x라고 해보면 나머지가 gx라 했으니까 더하기 gx다 이렇게 적을 수 있고요. 자, 똑같은 다항식을 이번에는 gx로 나누었더니, 자, 몫을 모르니까 q2x라고 하죠. 나머지가 이번에는 fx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2x가 된다고 합니다. 자, 이렇게 식으로 이제 적어놓고, 자, 이 문제의 핵심은 차수가 핵심이 됩니다. 자, fx가 2차식이라고 했어요. 자, 그러면 첫 번째 식을 보시면, 자, 여기가 나누는 식이 2차식이에요. 자, 그러면 당연히 나머지가 gx라 했는데 나머지 gx는 1차 이하의 다항식이 되겠죠. 자, 그러면 두 번째 식에서 보면 이번에는 1차 이항의 다항식인 gx로 나눴어요. 자, 그러면 당연히 이 나머지 fx-x제곱 마이너스 2x 얘는 상수가 돼야겠죠. 아, 그래서 얘를 상수니까 a라고 한번 둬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 fx를 어떻게 표현할 수 있죠? 따라서 fx는 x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a다 라고 표현할 수가 있겠죠. 자, 그러고 나서 이 첫 번째 주어진 조건식에 fx 대신에 다시 얘를 한번 적어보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자, 밑에다가 다시 한번 적어보죠. 자, 이 3차식을, 주어진 3차식을 fx로 나눴다. 자, 그럼 얘는 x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a로 나눴더니 몫이 q1x고 나머지가 gx다. 이렇게 되는 거죠. 자, 그러면 이 3차식을 이 2차식으로 직접 나눠보면 나머지 gx를 a에 관한 식으로 표현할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직접 나눠봅니다. 자, x세제곱 더하기 3x제곱 더하기 4x 더하기 2라는 이 3차식을 주어진 2차식 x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a로 나눠볼게요. 자, 그러면 몫이 일단은 x가 들어가겠죠. x의 세제곱 더하기 2x의 제곱 더하기 ax가 될 거고요. 자, 위의 식에서 밑에 식 빼면 x제곱 더하기 4-a의 x 더하기 2가 될 거고요. 더하기 1 해주시면 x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a가 되겠죠. 자, 위의 식에서 밑에 식 빼면 2-a의 x 더하기 2-a가 되겠죠. 그러니 자, 이 3차식을 2차식으로 나누면 몫이 x 플러스 1이고요. 그 다음 나머지 gx가 뭐라는 거예요? 2-a의 x 더하기 2-a가 된다는 거죠. 그러니까 gx는 1차식이었던 거죠. 자, 그러면 이 상황을 이제 다시 두 번째 식과 연관시켜서 생각을 하면, 자, 두 번째 식을 또 다시 한번 적어볼게요. 자, 똑같이 이 주어진 3차식이 Gx로 나눴다. 근데 gx가 뭐예요? 2-a의 x 더하기 2-a죠. 자, 얘로 나눴더니 몫이 q2x고, 자, 얘가 a죠. 더하기 a가 될 거예요. 자, 우리가 최종적으로 구해야 되는 건 g1이니까 gx가 이렇게 표현됐으니까 a 값만 구하면 끝이에요. 맞죠? 이 a 값을 구해야 돼요. 그러면 여기 주어져 있는 이 항등식에 어떤 값을 집어넣으면 a만 남겠냐? 걔만 생각해보면 되죠. 자, 여기에 x에 마이너스 1을 넣어주면 얘가 항상 0이니까. 맞죠? 그래서 여기 주어진 항등식에 x 자리에 마이너스 1을 대입합니다. 자, 그러면 마이너스 1 더하기 3. 그러면은 2고요. 여기 마이너스 1 하면 마이너스 4 더하기니까 마이너스 2. 아, 좌변은 0이 되네요. 그럼 좌변은 0이고요. 그 다음 우변은 얘가 0이 되게 만들었으니까 0이고 그냥 a가 되겠죠. 아, a 값이 0이라는 거 우리가 구할 수가 있죠. 따라서 gx는 a에 0 넣어주면 2x 더하기 2였네요. Gx는 1차식인데 2x 더하기 2가 된다. 자, 따라서 g1의 값을 구해달라 했으니까 x에 1 넣어주시면 최종적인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.